오늘은 소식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바로 미국의 타임스퀘어에 현재 김치를 홍보하는 광고가 송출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사흘 전인 시월 십일부터 다음 달 십일월 육일까지 뉴욕의 타임스퀘어 광장에 김치 광고가 하루에 이백사십 회씩 계속 송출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김치 광고를 게재한 우리나라의 그룹은 대상그룹으로 미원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특히 한국에선 이미 유명한 종갓집 김치라는 브랜드를 운영하는 그룹으로 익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뉴욕은 현재 코로나 거리두기 완화와 할로윈으로 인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 김치의 우수성과 맛을 알리는 김치에 대한 광고가 뉴욕시에 나옴으로써 한국의 정이 미국의 겨울을 따뜻하게 밝힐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번 광고는 뉴욕 타임스퀘어 광장의 아메리칸 이글 빌딩에서 송출하게 되는데요. 김치를 익숙히 알고 있던 외국인들이나 김치가 생소한 외국인들도 잘 보이는 위치를 선정하여 광고함으로써 김치의 맛과 건강의 이로움 등을 매우 쉽게 홍보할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김치 광고는 김치를 먹어보았냐고 물어보는 의문문으로 시작하여 현지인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으며, 세계인들이 맛보고 있는 김치에 대한 영상을 광고 주제로 하여 아주 크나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에 관심 있는 뉴욕 시민들이 광고판 앞에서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사진을 남기는 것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실정이며, 생생한 김치의 맛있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 김치를 모르는 많은 뉴욕 시민들에게 김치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박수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삭하고 맛이 풍부하고 신선하고 건강하다는 키워드를 내세워 김치를 홍보함으로써 미국인의 식탁에도 머지않아 김치가 빠지지 않는 메뉴로 등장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기도 하고, 외국인들의 취향을 고려하여 많이 맵지 않은 김치를 개발하는 등의 각고의 노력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특히 일본에서 기무치는 일본의 음식이다라고 하는 망언은 요즈음에는 찾기 힘들 정도로 김치는 한국의 고유 전통 음식이라고 전 세계인들이 입을 맞추어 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에서는 김치가 한국 음식이것을 인정하고 그간의 행동들을 사과한다는 입장을 내보이기도 하는 등 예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일본의 입장은 국력 순위를 한국에 내주고 이제는 한국에게 굽히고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진다고도 합니다. 또한 세계 속에 퍼져 있는 한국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도전하기 힘든 김치를 조금 더 친숙한 입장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광고를 함으로써 떡볶이나 불고기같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음식과 같이 이제 김치도 쉽게 만들어보고 같이 먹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외국의 한 인기 매체에서는 김치를 만드는 것에 흥미를 느낀 외국인들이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여 찾아보고 또 만들어보는 것까지 도전하며 한국의 김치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상당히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으로 다시 넘어와서 미국에서의 대형마트인 월마트와 코스트코에도 대상의 종갓집 김치를 추가 입점시켜서 미국인들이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을 갖고 있으며, 향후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할인마트에서 김치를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계획 또한 내비쳐서 앞으로의 성장성과 미래에 대한 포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지금 상당한 발전 속도를 보이는 개발도상국 중심으로 하는 한류의 물결에 김치가 올라타서 음식의 한류 또한 일으킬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치의 우수성과 정통성을 세계에 알려서 세계적으로 건강식품하면 김치가 떠오를 만큼 전 세계인들이 인정하는 한국의 건강식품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싶어하고 한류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젊은 세대에서는 한국의 김치 만들기를 유튜브에 찾아서 검색하거나 김치 맛있게 만드는 법 등의 김치 레시피를 찾아보고 만들어보는 것이 유행처럼 번져서 미국 현지 상황에 알맞는 김치를 개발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특히 김치하면 떠오르는 배추김치뿐만 아니라 파김치나 나박김치와 동치미와 총각김치 등의 김치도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고, 그 중에서도 동치미와 군고구마의 조합이 널리 알려져 미국 내 검색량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등의 큰 이슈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특히 동치미의 시원한 국물을 마시고 캬를 외치는 외국인의 모습은 웃음을 자아냈으며, 스윗 포테이토라고 불리는 고구마와의 조합을 처음 맛보고서는 눈이 휘둥그레지는 모습과 그레이트을 외치는 외국인의 모습은 한국인으로서 웃음과 감동을 자아내는 장면이라고 꼽을 수 있습니다. 김치와 대한민국의 우수성이 어서 빨리 전 세계에 퍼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